안녕하세요, 어르신.
예.
네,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
아, 가곡면 대대 일 위 사는 윤병월입니다.
네. 아, 병월 선생님.
예.
어, 이름이 되게 예쁘세요.
아니에요.
어디 아버님이 지어주셨어요?
옛날에 학렬 따라서 짓느라고 그래가지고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아, 어, 되게 예쁘신데요?
<laughs>
그러면 아버님이 지어주시거나 예전에는 왜 철학관 이런 데 할아버지께서 지으셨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예. 좋은 이름 가지셨네요. 너무, 어, 되게 세련된 이름이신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자녀분들 몇 분이나 두셨어요?
다섯.
다 분들 다 출가하셨어요? 아, 요즘에 아침에 쌀쌀하죠?
예.
추운데 일어나시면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뭐실까요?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몸 좀 움직여서 운동 좀 하는 거, 그거고, 혼자 있으니까 이제 혼자 있어야 다 나갔잖아.
예, 예. 아, 혼자 계시구나. 아, 그러니까. 바깥 어른도 안 계시고.
밥 먹고 일하고.
아, 그래서.
<laughs> 혼자 이제 먹지.
그럼 식사는 직접 챙겨, 아, 그럼 요리도 직접 하세요? 아, 어르신, 제일 자신 있게 하시는 음식이 뭐예요?
직접 해야지. 예. 예.
제일 맛있게 하시는 음식.
아, 음식 내가 자, 진짜 요리사라 그랬는데 늙으니까 미각도 가고.
예. 어, 맞아. <laughs> 우리 엄마도 그러시더라고.
그러죠?
예, 예.
다 나이 먹으면 그래.
그래도 제일 자신 있게 자녀분들이 엄마 집에 오시면 엄마 나 이거는 만들어줘.
예.
이거 너무 먹고 싶어 하는 거는 음식.
어, 어. 아, 그래요.
뭐 어떤 음식?
다, 아무래도 다 하니까 나는 아주.
다.
뭐, 떡도 하고, 뭐, 다, 다 집에서 떡도 집에서 다 하고.
아, 떡도 하시고. 아, 그러시구나.
그러지 우리 아들이 뭐라는 줄 알아? 아이고, 이제 엄마한테 맛있는 거 먹으면 다 틀렸네, 이래.
어, 어떡해. 슬프다, 그죠?
짠지 싱거운지 미각이 없어져.
아, 속상하다. 그죠?
<laughs>
아니, 그런데, 머, 머리가 백발이 되게 멋있으신데, 목소리도 되게 좋으시고, 예.
목소리는 왜 이래졌느냐 하면은 후두암을 육 년을 알아서 수술했어.
아,
그래가지고 나만큼 말하는 사람도 없다 그래.
예. 아, 진짜. 그래도 힘이 있으시고.
그래가지고 머리, 목소리가 남이 잘 알아듣지도 못하고 그래.
아, 아, 노래 좋아하세요, 어르신?
어?
노래 하시는 거 좋아하세요?
노래는 못해.
못해?
옛날에 잘했지.
잘했어. 제일 좋아했던 노래는?
옛날에 어?
좋아했던 노래.
좋아하던 노래 흘러간 노래지 뭐, 뭐 옛날 노래.
어, 제목.
예, 예, 예.
좋아했던 노래 제목 하나.
그런 거 예, 예, 다 잘했어요.
기억나는 노래. 다 잘.
이미자 노래 제일 좋아했고,
어, 그러시구나.
지금 가을 이제 단풍이 물들 건데 최근에 어디 여행이나 다녀오신 장소가 있으실까요?
예. 예. 아, 여기 이제 저, 뭐야, 어, 방문 돌몸이 거기서 저 바람 쐬러 가자 그래가지고 갔다 왔지.
네. 어디로 갔다 오셨어요?
저, 풍기.
풍기에.
풍기, 풍기인데 수능이더라고 가니까.
아, 네. 그 좋으셨,
풍기라 그래서 가 보니까 수능, 그 이제 뭐 생태공원.
이세요? 아, 생태공원 다녀오셨어요?
거기 갔다.
아, 그러시구나. 그럼 혹시 내년에 자녀분들이나 누구랑 어디 놀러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아이고, 이제는 못 가요.
못 가셔.
걸어가질 못하는데 뭐. 이제 가자래도 못
음, 가자고 해도 못 가시고. 그렇구나. 어떻게 그 어르신 옛말에 그 딸 자, 딸 자식보다 손주가 나면 손주가 그렇게 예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가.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자녀분보다 손주가 더 예쁘세요?
아, 더 이쁘고 말고, 그건, 그건
어, 그러시구나. 그럼 손주, 손주가 몇 명이나 되세요?
어쩔 수 없는 기라. 자식 키울 적에는 그냥 키우는 거다 하고 키웠지.
네.
그렇게 뭐, 저 가자는데 손주 너무 이쁘거든.
어. 너무 예쁘구나.
그건 너무 이쁘거든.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럼 어르신 마지막으로 예쁜 손주들한테 할머니께서 아, 한 말씀 너희들한테 이 마디는, 이 말은 꼭 해주고 싶다.
응,
그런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응. 자식이라도 뭐 다 자주 오니까.
네, 손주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
응, 응. 그런 건 없어.
없어? 손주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씀 없어?
아, 그건 뭐 다 잘하니까 누구한테 뭐 특별히 말할 것도 없고 다 잘해요.
예, 그래도 뭐 영상으로 할머니 뭐 영상으로 얘들아 뭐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시면.
아, 그런데 우리 혜인이 제일 맞손녀 딸, 그게 제일 보고 싶지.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럼 맞손주 혜인이한테 보고 싶다고 말씀 한번 전해보세요.
응, 응. 혜인아, 할머니가 너무너무 보고 싶거든. 근데 왜 안 와?
네.
얼른 할머니 보러 와야지.
네.
사랑한다.
네.
<laughs>
<laughs> 아, 손주가 이 영상 나중에 함께 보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르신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네, 건강하시고 손주들이랑 항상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세요.
그래, 감사합니다.
네.